나이스. 오, 나이스.
야!
아니, 뭐야? 뭔데, 뭔데?
아니 오늘 첫 터치 아니었어요 방금?
어, 그러네. 첫 터치였는데.
첫 터치를 엄청 크게.
첫 골발 개끝발이라고 지금. 아이씨, 기분이 존나 편하게 있네.
왠지 서준이 이 게임 때 날아다닐 것 같아요.
아, 그래?
지금 점점 올라오고 있어요.
아니 서준이 몸이 가벼워.
야,
와, 근데 진짜 많이 뺐다. 한 달 만에. 어떻게 저렇게 뺐냐?
그러니까요.
와! 2점이지? 좀 밟은 것 같아. 어, 듀오 좋다. 존나 런앤건 스플래시 듀오다.
스플래시 듀오.
3점? 금 밟은 것 같은데? 어, 양호, 와.
오, 양호 형.
야, 야, 야.
오, 씨! 아, 까비! 까비, 까비!
양호 진짜 개멋있네.
근데 양호 형 살아있으시다.
어, 야, 몸이 진짜 겁나 커.
아니, 슛 포물선이 살아있으신데요, 진짜.
어, 맞아, 맞아. 양호 잘해. 3점 3점 잘 쳤어. 아, 진짜 양호. 와, 찬영이 잘 쳤다. 아이, 까비.
그 양호 형님 게스트분 진짜로 그 영상 봤거든요.
어, 잘해? 아, 그래. 어? 영상이 있어?
네, 영상 봤는데 옛날에 그 지호 친구 알아요?
유명하신 분이야?
지호 게스트 알아요?
아, 몰라, 몰라, 몰라.
엄청 잘하시죠?
아, 그래?
경기대에서. 하여튼 그 역대급이에요.
어.
진짜 잘하시요.
아, 그래? 아, 저분? 저분?
네.
양호는 딱 유니폼이 따로 있나?
아, 근데 진짜 엄청 잘하세요.
아, 근데 복장이 딱 그거네.
진짜 잘하셔. 저 최근에 글쎄요.
서준이도 근데 아나 보네?
최근에 본 분 중에 진짜 제일 잘하시는 것 같아요.
근데 어떻게 봤어, 영상?
그, 그 뭐냐, 예, 인스타로 그 저도 링크 찬영이한테 받아가지고
동호회? 아, 유명한 분이야? 어, 찬영이 어떻게 알아?
그래서 그 양호 형한테 받지 않았어요.
어,
음.
궁금하다.
그래서 엄청 엄청 설렜어요.
그 플레이 궁금하다. 그치만 그를 리드하는 류서준. 이 양호 상체가 너무 좋아서 하체가 안 좋아 보여. 어? 서준이? 아, 야, 근데 양호 경찰 제복 입으면은 그 시청자분들이 말 잘 듣겠다. 너무 좋아가지고. 오, 와, 잘하신다. 오, 야, 붙어 뛰네.
그쵸, 잘하시죠.
나이스 샷!
Good shot, good shot!
뭔가 이렇게 처진 것 같아. 어. 아니, 저쪽이 쳐졌어. 저쪽 팀이 별로 안 친해.
벌써 59점이야 우리.
네? 아, 그래요? <laughs>
우와.
아, 근데 이분도 포스터 개좋아.
까비. 그니까. 아, 패스 지렸다.
양호? 양호?
패스도 잘하시네.
아, 근데 약간 연정훈 닮으셨다. <laughs> 씨, 조용히 해.
까비, 까비, 까비.
야, 몸 봐, 뭐 걸리면 죽어.
맞아 죽어. 저 입원하고 싶어요.
너.
경과 쓰게.
<laughs> 우석아, 야, 너 세 명 겹쳐놓은 것 같아, 임마. 아, 잘 차분하네. 나이스!
근데 수환이 형 한 골 넣고 좀 조용하네.
오, 씨.
어, 잘해.
와우. 까비. 오, 멋있다.
뭐야? 응? 아니야, 그냥 어디 할라?
저기, 저기,
몇 점이야? 이쪽에 있었나?
2점, 2점. 형 정신 차려요.
아, 미안, 미안. 아니, 나 지금.
저거 뭐냐, 저거 알람 소리 들려가지고. 보여줘, 보여줘, 찬영 보여줘. 아, 나이스. 누가 근데 이거 7시 분인데 지금 알람 맞춰가지고.
까비, 까비. 괜춘, 괜춘.
야, 이게 무슨 망신이야, 임마!
<laughs> 어, 서준?
장군 몽군이구만. 나이스. 아! 아!
코리아 복귀전.
그러니까 한국 복귀전.
한국 복귀골 실패.
어. <laughs>
까비.
야, 골 넣어주면 야 소리 질러주자.
아, 좋아요, 좋아요.
이번 쿼터에 해줄 수 있을까?
아, 근데 진짜 확실히
나이스 패? 나이스 패? 아, 아쉽다. 패스가 너무 낮았다.
뭔가 코너는 잘한다는 느낌이 스텝 같은 게
어, 맞아. 맞아, 맞아. 맞아.
진짜 뭔가 무슨 현재.
맞아. 직장인이라서 그렇지 운동 좀 했으면 잘했을 것 같아. 대학교 땐 잘했겠다. 맨날 운동 막 많이 했었으니까.
그러니까요. 예. 진짜 우리 옛날에 그래도 좀 잘 뛰어다녔잖아요.
바닥이 보여. 열심히 뛰어다니면서.
오, 구수비.
확실히 서준이가 좀 몸이 가벼워지긴 했다. 보인다.
요즘 다이어트가 대세예요?
아니 근데 어떻게 저렇게 많이 뺐냐? 한 달 만에? 대단하다 진짜.
오씨, 여유 보소?
오? 오 씨. 메이드만 되면 딱인데.
<laughs> 나이스.
아, 날쌔다.
근데 저분이 확실히 몸이 가볍다.
그러니까 어떻게 저렇게 되지?
나이스 백.
패스 뭐야?
그렇죠. 오. 나이스. 너무 빨리 돌았어.
이야!
와. 야, 씨, 왜 저래, 우리?
미쳤다!
개멋있다. 아니, 야.
봤어? 어, 돌았어. 어? 보여주나? 다르다.
그쵸.
달라 달라. 보폭이 달라.
다음 쿼터 때 되게 기대된다. 와.
몰라.
내가 이거 10분 되면 알려줄게.
<laughs> 유석이 개귀엽네.
어. 와, 나이스!
아, 벌어진다 벌어진다.
아, 유석이 개 귀엽네, 진짜.
벌어지노. 형 이제 시작했죠?
유서가 이제 2분 남았어.
네. 아, 까비. 보여주나? 보여주나? 됐다.
보여줘. 보여줘. 나이스! 와. 진짜 우리 좀 슛폼 제일 깔끔하다, 저거.
밸런스가.
멋있다.
근데 진짜 수환이 형이랑 좀 비슷하신 것 같아요. 밸런스가.
체육 선생님 하셨네. 네.
야, 수비 좋다.
됐다.
데뷔골, 데뷔골? 준비, 준비.
어우!
와! 데뷔골! 한국 데뷔골!
이걸 시켜줘야지. 형 점수, 점수.
점수? 아, 미안해.
아, 형 정신
어, 나 했는데? 아, 먹지 않았냐?
차리세요.
아, 나 녹이고 사는데?
까비. 오, 씨!
나이스 미니? 아! 미니 아시.
까비, 까비.
좋아, 돌아 움직인다. 오, 크로스오버.
살아있어.
육중하다 진짜.
야.
아, 나이스.
나이스? 뭐 좋았다. 아. 까비!